어김없이 돌아온 영화 딥하게 찍먹해보는 달달한 코너 캐밍순. 이번 주 흥미진진합니다. 꽉 잡으세요. 금주에 개봉한 큰 거 한 방은 판타스틱4였습니다. 대략적인 제 비평은 이 영상에서 볼 수 있으시고요. 이번 시간엔 케빈 파이기가 흥미로운 썰을 인터뷰 때마다 풀고 있는 걸 다뤄볼게요. 코믹스판에선 판포가 top class급 존재감을 갖고 있지만 20세기 폭스가 판권을 갖고 있어서 그동안 MCU에 못 넣었다. 이터널스와 타노스 등등이 있을 땐 뭐 했냐 라는 문제는 피하고 싶었다. 그래서 그들 빼고는 영웅이 없는 세계를 그렸다. 지금 마블 사가는 2년 안에 완성되고 2027년에 대대적으로 리셋된다. 게다가 얼마 전엔 제임스 건의 요즘은 영화들이 개봉일을 먼저 정해버리고 각본도 완성하지 않고 찍는데 그런 영화들은 쓸모가 없다 라는 비판엔 우린 각본이 완성되지 않은 채 촬영을 한 적도 없고 지금까지의 각본에 만족한 적도 공개한 영화에도 만족한 적이 없다 라고 반박했고요. 심지어 그동안 쏟아진 드라마에 대해서도 양이 질을 웃돌았다. 앞으로 그럴 일은 절대 없다. 영화는 많아도 연평균 두세 개 페이스로 가고 TV 시리즈는 연간 한 작품까지 팍 줄이고 내실을 다지겠다. 그리고 제가 주목했던 건 이 다음 멘트들인데요. 우린 2032년까지 7년간의 계획이 있다. 그리고 6년 동안 멈춰있는 블레이드에 대해선 마허샬라 알리는 지금도 이 영화에 관여 중이고 솔직히 우리가 만들었던 블레이드는 최고가 아니었다. 이런 영화를 마허샬라에게 넘길 순 없었다. 나도 하기 싫었다. 2019년 여름에 블레이드 제작 발표를 했던 걸 지금은 후회한다. 라며 전례 없는 솔직한 썰들을 쏘고 다니는 케빈 파이기였습니다. 판타스틱4의 맷 샤크먼 감독이 한 말도 재밌습니다. 버라이어티와의 인터뷰에 따르면 연구실 오타쿠 과학자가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치는 남편으로 그리고 아버지가 된 뒤 마침내 어벤져스를 이끄는 남자로 변모할 것이라는데 이 말대로라면 신 어벤져스의 리더가 어쩌면 리드 리처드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캡와 분유할 때도 줄리어스 오너 감독이 이 영화는 샘 윌슨을 향후 어벤져스의 리더로 확고하게 자리매김하게 해준다 라고 말했기 때문에 뚜껑은 열어봐야겠습니다. 해외에선 흥행 수입 2억 불을 넘을 걸로 예상이 되어 분석가들은 낙관 중인데요. DC의 제임스 건도 그렇지만 마블 케빈 파이기의 향후 전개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포스터가 공개됐던 아바타3 불과 재해 예고편을 봤습니다. 아직 온라인상에 공개된 건 아니라서 자료 화면엔 좀 한계가 있겠습니다. 지금 해외에선 판타스틱4 상영 전에 극장에서 틀어주고 있다는데요. 한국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전 따로 3D 시사를 통해 봤습니다. 대략적인 특징만 꼽아 말씀드리자면 3D의 원근감은 전례가 없던 수준이었고 2분이 좀 넘는 예고편이지만 몰입감이 상당했습니다. 2, 3편을 동일 덕션과 세팅으로 동시 제작했기 때문에 CGI 수준이 비슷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근데 전작의 바다, 물 이런 건 자연광 위주였던 데 비해 이번 3편의 화산산맥 여긴 자연광이 일절 없고 어둠과 불빛의 대조감이 기가 막힙니다. 완전 비주얼 컨셉이 달라서 신선한 감각으로 즐길 수 있겠다 싶었고요. 여러 종족과 지형들도 추가됐습니다. 1편은 열대우림, 2편은 바다 생태계 이랬는데 이번엔 완전히 대조되는 불의 땅이 배경이거든요. 여기엔 불과 전투에 강한 빌런급 나비족 애쉬 피플들이 살고 있고 그 중에서도 바랑이라는 여성 캐릭터가 상당히 중요해 보였습니다.
검붉은 페인트를 얼굴에 칠하고 있어서 뭔가 무녀 또는 종교 지도자 같은 느낌도 있었는데요. 자기를 추종하는 여성 전사들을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이 바랑이 제이크 가족들, 특히 네이티리와 정면 충돌하고 있었고 마냥 나쁜 애는 아니고 자신만의 확고한 정의관과 윤리관을 가진 좀 복잡성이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네요. 그리고 만약 얘네가 생명의 순환이 아닌 다 태워서 제로 만들고 다시 시작하는 게 맞다 이런 사고관을 가진 애들이라면 불태우고 갈아엎는 거 좋아하는 인간들과도 결이 맞을 수 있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막 싸우다가 또 인간들을 상대로 대동단결할지는 모르겠고요. 거창한 희생타 정도는 예상해봅니다. 그리고 마치 해파리 풍선 비행선을 타고 다니는 듯한 윈드 트레이더라는 종족도 잠깐 등장합니다. 바람과 함께 이동하는 부유부족이고 상업과 교류를 한다죠. 예고편 중간에 계속 바다 생태계와 메카이나 부족들도 나오는데요. 이건 극초반부나 회상씬 같았습니다. 어쨌거나 스토리는 2편에서 제이크네 장남 네테이암이 죽고 나서 가족들은 깊은 갈등을 겪고 제이크가 포로로 잡힌 뒤 전면전을 펼친다. 이 정도 줄기는 예고편에서 보였고요. 그 사이 키리는 에이와와 더 연결이 깊어지고 애쉬 피플들이 화염무기를 들고 밴시 타고 메카이나족과 공중전을 펼치는 장면도 나오고요. 인간들은 인간들대로 새로운 기지를 짓고 제이크와 조우하는 듯한 장면도 있었습니다. 결국 중요한 아들을 잃은 네이티리 대 바랑의 대결 구도가 핵심이라는 거. 자식 잃은 부모만큼 슬픈 게 없죠. 그래서 시리즈 중 가장 다크한 내용이 될 것을 확신하게 됐습니다. 미국 개봉은 12월 19일로 잡혔고요. 러닝타임은 아바타 물의 길보다 길다고 합니다. 3시간 이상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돈이 엄청 들어갔습니다. 전작 장비들 그대로 써도 2억 5천만 불은 그냥 넘겨버릴 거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4, 5편은 무조건 가겠다면서 개봉일도 2019년 12월 21일, 2031년 12월 19일로 잡아놨습니다. 근데 이거 3편이 잘 돼야 이렇게 가는 거고요. 한 편으로 축소될 수도 있습니다. 또 묶어서 찍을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계속 잘 된다. 그럼 캐 감독님은 6, 7편 가능성도 있다 이랬으니 거의 말년을 아바타로만 보내시게 되는 거죠. 다만 나이가 있기 때문에 확정은 가봐야 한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십시오 감독님. 의안이 디즈니 기세 무엇 프레데터 배드랜드의 예고편도 공개됐습니다. 무대는 은하에서 가장 가혹하고 살벌한 행성, 그 이름도 최악의 땅인 배드랜드 되겠는데요. 이 땅의 젊은 프레데터 덱이 클랜으로부터 추방되어 홀로 던져지자 살벌한 무기들 챙겨봤으나 이형의 나무 괴물과 익룡 등의 습격으로 최악의 상황이 펼쳐지는 가운데 공교롭게도 그를 구한 건 하반신을 잃었지만 신비로운 외형과 말투를 가진 안드로이드 소녀였고
Well, good luck With your journey.
배드랜드를 지배하는 최악의 적에 도전하려는 덱에게 소녀가 도움을 준다고 하면서 탄지로와 네즈코 마냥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Here, you're not the predator. You're the prey.
사냥하는 존재인 프레데터가 이제는 사냥당하는 입장. 리스트 블레이드의 활과 화살, 단검, 채찍처럼 휘어지는 종류 등 다양한 무기로 펼치는 극한의 사투가 압권인데요. 원래 프레데터는 프레데터가 주인공이 아니었죠. 대체로 항상 주제를 모르고 덤비는 인간 꼽사리들이 주연이었으나 이번엔 정말 프레데터가 주인공입니다. 게다가 초반에 나오는 웨이랜드 유타니사의 로고, 와, 에일리언 vs 프레데터의 신작도 기대해봅니다. 솔직히 전 올해 이 영화를 가장 기다리고 있습니다. 개봉일은 11월 7일.
I'm looking for something. Something I do not understand.
아, 또 지니. 워너가 상반기 극장가를 접수하더니 이젠 코미콘 맞아서 디즈니가 예고편들을 죄다 풀고 있습니다. 이번엔 트론 아레스. 1982년에 공개된 1편에선 천재 프로그래머인 케빈 플린이 생사를 건 게임에 도전했었고 2010년 28년 후를 다룬 속편 트론 레거시에선 아들인 샘 플린이 주인공이었죠. 이 영화 좋아했어요. 다프트 펑크 음악도 예술이었고요. 이번엔 디지털 세계 그리드의 첨단 AI 아레스를 현실로 소환합니다.
And if he is struck down on the battlefield, I will simply make you another.
얘는 죽어도 respawn이 되는 디지털 병기이자 프로그램으로 삶과 죽음의 과정을 인지하고 진정 살아가길 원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사건들을 다룹니다. 퀵실버로 잘 알려진 에반 피터스가 권력자인 줄리안 딜린저로,
You think you're in control of this. You're not.
엑스파일의 질리언 앤더슨은 줄리안의 엄마 엘리자베스로 등장해서 몇 마디 던졌고요.
What are you?
패스트 라이브즈의 그레타 리가 글로벌 테크 기업 CEO이자 천재 프로그래머이자 가상세계와 현실을 연결하는 키 캐릭터로 등장해 인간이 되고 싶은 피노키오 같은 아레스와 협력 관계가 되는데요. 다만 모든 영화엔 기대 요소와 불안 요소가 공존하죠. 감독은 요하킴 레닝이라는 노르웨이 감독인데 말레피센트 2, 캐리비안의 해적 죽은 자는 말이 없다 등 덩어리는 큰데 좀 애매한 평가를 받았던 영화들을 연출했었고, 무엇보다 주연이 자레드레토! 네, 자레드가 실은 프로젝트를 한번 고사했다가 중반부터 들어와서 사실상 제작자도 겸하면서 스토리에도 큰 영향을 미쳤죠. 자기가 하고 싶어서 여기까지 끌고 왔다는 건데요. 이번엔 제작자로서의 역량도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전작이 푸르딩딩한 네온이 컨셉이었다면 이번엔 새빨간색이 컨셉. 디스크를 던지거나 라이트 사이클을 타는 것뿐만 아니라
I'm looking for something.
비행체도 등장합니다. 요 액션 보는 맛은 확실할 것 같고 무엇보다 음악을 나인인치 네일이 합니다. 트렌트 레즈너와 애티커스 로스가 자기 이름 걸고는 영화 음악을 했었는데 아예 팀 이름 걸고 한 건 처음인데요. 보는 것도 보는 건데 들으러 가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개봉은 미국 기준 10월 10일, 한국도 그 언저리쯤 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해고를 도끼질한다고 그런다면서요. 한국에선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넌 뭐가지야?
박찬욱 감독의 신작 이병헌 손예진 주연의 어쩔 수가 없다 예고편도 공개됐죠. 포스터부터 미술, 미장센 다 기가 막힙니다. 오래 몸담던 회사에서 돌연 해고되어 가족을 위해 이리 뛰고 저리 뛰는 가장 만수를 이병헌이 그의 아내 미리를 손예진이 연기한 이 영화를 수년간 수차례 재구상했던 박찬욱 감독은 이 영화가 내 평생의 숙원이었다, 내 인생 최고의 걸작이다 라고 밝혔는데 이거 원작이 있어요. 더 X라는 소설인데요. 이번 영화 예고편에도 도끼가 나왔습니다. 소설은 2년 전 해고당한 제지공장의 중간 관리자인 버크라는 남자가 주인공인데 이병헌도 제지공장 유니폼을 입고 있긴 했죠.
사랑하는 내 가족은 온 마음으로 날 지지한다.
그래서 2년 동안 구직활동을 해왔는데 매번 더 유능하거나 젊은 후보자들에게 밀리고 내가 일자리를 얻으려면 경쟁자들을 없애야 한다는 논리에 도달한 뒤 허위로 구인 광고를 내서 자기랑 비슷한 스펙의 경쟁자들의 이력서를 받아 하나하나 제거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물론 영화는 좀 더 초현실적 각색이 들어갔겠지만 이걸 기준으로 다음 예고편을 보시면 뭔가 각이 나올 것 같고요. 영화와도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2005년에 코스타 가브라스 감독의 프랑스 영화 X 취업에 관한 위험한 안내서라는 이름으로 국내 공개된 적이 있었죠. 지금은 정식 경로로는 볼 방법이 없네요. 뭐 어쨌거나 여러모로 안 볼 수가 없는 영화 되겠습니다. 9월 중 개봉이고요.
死ぬまで笑って生きようぜ。
이번 주 묘캐픽은 일본 예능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토크 서바이벌. 워낙 잘 됐고 지금은 시즌3까지 나와 있는데요. 미리 구성된 드라마 속에 개그맨들을 던져놓고 갑자기 재밌는 썰을 풀어야 하는 돌발 질문을 받죠. 근데 여기서 재미가 없으면 바로 탈락하고 극에서 이탈합니다.
ある日花摘んで、まあ帰ろう思て、おかんいいひんにどこにいるんかな思て台所に行ってん。ほんならおかん、換気扇の下でタバコ吸うとった。
일본 개그맨들의 농담의 수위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해 보실 수 있겠고, 일본 예능 익숙치 않아도 적응기 끝나면 혹시 비슷한 거 없나 무조건 찾아보게 될 시간 제대로 죽여주는 콘텐츠입니다.
渡部健。
俺さ、週刊文春に取られたんだよ。
일본 TV방송의 70% 이상이 예능과 리얼 콘텐츠라는 점을 파고든 넷플릭스가 일본에서 예능을 오리지널 라인업의 핵심으로 확장하겠다는 전략을 명확히 했고, 그 중에서도 이게 가장 메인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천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끝으로 공지가 있습니다. 슈퍼맨 리뷰 영상에서 진행한 크리에이터를 후원하고 굿즈를 드리는 이벤트의 응모 기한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비싸고 좋은 걸수록 응모가 적어서 확률이 나쁘지 않으니까요. 한 번쯤 해보셔도 좋겠고요. 기묘한 이야기 시즌5 예고편 제대로 파본 요 나노 분석 컨텐츠, 그리고 판타스틱4의 리뷰 영상에선 예매권 이벤트도 진행 중이며 1연계 특집 나가노메이 양다리 불륜 사건의 속편, 마성의 여자편도 공개가 되어 있으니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아시죠? 내일은 주간 기묘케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케밍순의 케이졌습니다.